입장해볼게요. 아! 아! 그거 안, 안 먹었다. 세이람, 세이람. 다시, 다시 나갑시다. 아, 진짜. 이게 뭐 할 수 있을 것인지 저도 확신이 없습니다. 아, 안 될 것 같은데. 가장 중요한 것 중 하나가 이제 찍기 골렘. 요게 설치기, 피, 회복기 다 깔아놓으면 다 이렇게 하면은 깔아놓자마자 바로 없어지잖아요. 제가 잘 피한 팁 알려드릴게요. 저는 보통 이렇게 위아래로 피합니다. 그럼 위아래로 피하면 움직임이 엄청 줄어요. 좌우로 살짝, 밑으로 살짝, 위아래, 위아래 이렇게 하면 죽질 않습니다. 뻘티비. 안녕하세요, 옹티오입니다. 직업 추천 제삼 탄 비숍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해보고 싶은데요. 제 기준 육각형 직업은 비숍이었어요. 생존기, 육질, 점프 기동성, 그다음 사냥 범위, 극딜 안정성 모든 조건들이 저는 되게 마음에 들었어서 실제로 플레이하면서 비숍이 얼마나 좋은지, 특히 보스전에서 힐러로서 어떻게 역할할 수 있는지, 그리고 솔플에서도 어떻게 좋은지를 좀 보여드리고 싶어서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음, 제가 지금 길드가 없고 노블도 없는 상태라서 원래는 비숍이 빛을 발하는 하드 둠킬 보여드리고 싶었거든요. 근데 클리어가 좀 어려울 것 같아서 일단은 하드 루시드부터 보여드리겠습니다. 저 노블레스 스킬 없이 보스를 도전하는 건 정말 처음인데요. 하물며 부캐 키울 때도 그냥 노블, 길드 들어가서 노블을 썼는데, 음, 제가 인생 첫 노블 없이 하드 루시드 도전 하는 겸 하루시 삼 패가 넘어갈 수 있을지 솔플로 <laughs> 육 차 강화 상태를 한번 볼게요. 인피 달귤감. 육 차 강화는 많이 한 편은 아니에요. 엔젤레 이십칠 이건 좀 많이 했고 나머지는 열어놓긴 했는데 다 일 렙들이고 디바인 퍼니시먼트는 조금 올렸어요. 그래서 막 엄청나게 육 차 강화가 잘한 캐릭은 아니에요. 어떻게 보면은 이 정도만 하고도 이백팔십오 크루시온 사냥 할 수 있다. <laughs> 그게 좀 좋은 것 같고요. 음, 일단 노블이 없어서 이거는 지금 붕어빵이랑 우, 우뿌? 우뿌는 다른 분이 뿌려주고 보스 하러 가셔서 같이 우연히 받았고, 인피가 사십삼 초. 원래는 일 분 남았을 때 들어가는 게 좋아요. 자, 그래서 입장해볼게요. 아! 아! 그거 안, 안 먹었다. 세이람, 세이람. 다시, 다시 나갑시다. 아, 진짜. 이게 패치 됐는지 모르겠는데 그 보스 입장할 때는 못 먹어서 그 전에 먹어야 되거든요. 아, 내 인피 날아간다. 이런 일이 마-, 일어나지 않도록 항상 세일함은 미리미리 먹어줍시다. 아, 새로 까야 되죠. 어쩔 수 없이. 다시. 그러면 인피 달굴 동안에는 평딜을 좀 해볼게요. 얼마나 좋은지.
자, 일단 설치기랑 fountain, Holy Fountain이랑 딜 넣는 fountain 둘 다 깔아주고요. 반각도 못 쳐주고 그냥 딜합니다. 비숍은 저는 이제 리레 컨티 고민하다가 예전에 리레를 샀었는데 지금은 컨티가 좀 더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물론 컨이 좋다면. 평딜이 비중이 높은 친구라서. 자, 소환수가 떴는데 이거는 사실 운, 기도를 해야 되죠. 저는 마법사 채공으로 한번 피해보겠습니다. 비숍 기본 스킬이에요. 아우, 살았다 살았다 살았다. 요것도 dispel로 없어지고요. 곧 인피를 쓸 수 있을 것 같아서 지속시간 일 분 안짝으로 남으면 인피 키는 게 좋고요. 요 폭탄도 비숍의 쉘로 파괴할 수 있습니다. 아, 이거 아직 게이지가 안 쌓였구나. 피가 안 까여서 안 되는 거였어. 아, 전투력 일억 시절일 때는 그런 거 몰랐는데 네, 일 패를 못 갈 수도 있군요. <laughs> 자, 극딜 Divine Punishment 갑시다. 자, Divine Punishment 딜 압축이 잘 돼서 금방 끝났고요. 힐 한번 넣어주고 일회 지속시간 동안 평딜 계속 넣어주고 그다음에 풀어주겠죠. 이왕이면 블링크 쓰시는 것도 나쁘지 않아요. 근데 저는 채공의 손이 익어가지고 원래 이게 스위칭이 그 숨 고르기 모션을 기다렸어야 됐는데 패치가 좀 예전에 됐어가지고 금방 바뀌어요, 시드링이. 이제 예전에 생각나네요. 더블 클릭 안 돼가지고. 루시드 패턴 하나를 거의 그냥 파괴한다고 보면 돼요. 아예 없는 셈 취급할 수가 있어서 좋아요. 극딜 한 이십팔 초 남았네요. 저는 맨 마지막에 이 이름이 뭐냐 이거 홀리 블러드 홀브를 써가지고 극딜 타임을 홀브 시간으로 체크하는 편입니다. 좋은 것 같아요. 사냥에서도 자주 쓰고 저는 이제 진짜 아무것도 하기 싫고 귀찮을 때 얘가 켜두면 잡아줘서. 오른쪽이 일. 아, 기도가 씹혔어요. 살았다. <laughs> 자, 이 페에서 패턴을 좀 볼게요. 칼! 이 칼은 그냥 텔포를 피하면 되고요. 가장 중요한 것 중 하나가 이제 찍기 골렘. 요게 설치기, 피, 회복기 다 깔아놓으면 다 이렇게 하면은 깔아놓자마자 바로 없어지잖아요. 그렇죠. 그럼 극심한 손실이란 말이야. 그러면 얘가 지금 한 이십이 분 삼십오 초쯤에 깨졌나? 일단 극딜을 먼저 써보고 제가 말씀드릴게요. 최대한 루시드가 발작하지 못하도록 빨리 극딜 올리자마자 bind를 거는 게 되게 중요합니다. 쉘로 마찬가지로 막아주고 하면서 올라왔죠. 아까 골렘 콜타임이 한 이 분 정도 됩니다. 그러면 같은 자리에 이 분 뒤에 또 깨진다는 거니까. 아, 제일 어려운 패턴 하나 나왔네요. 마법사의 경우 이렇게 채공으로 피해도 충분합니다. <laughs> 단점이 채공 없는 캐릭터 가면 막 헤매요. 다른 캐릭터 플레이할 때 익숙하지가 않아서.
평딜을 계속 넣어줘야 되고요. 이제 레이저 패턴 뒤엔 몸박 패턴이 나와요. 부딪히면 죽어요. 이렇게 가운데 있으면 됩니다. 아까 처음에 제가 가운데 발판 깨진 시간 체크를 못했어가지고. 그렇지 않지. 이공삼칠에 나왔죠? 그럼 다음 패턴은 아마 일팔삼칠에 나올 확률이 아주 아주 큽니다. 아! 극딜 다 올리니까 또 이런 경우를 방지하기 위해서라도 빨리 올리는 게 중요하겠죠. 셀포는 이렇게 피하기 좋습니다. 그래서 바로 가서 설마 bind가 걸린 거야? <laughs> 말도 안 돼. <laughs> 아, 말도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잡몹한테 걸렸나봐요. <laughs> 루시, 비숍으로 루시드는 일단 걱정하지 않아도 되는 게 뭐냐면 찍기 패턴 있죠. 골렘 찍기. 땅에도 바로 힐 쓰면은 잘 안 죽고요. 각종 패턴들 텔포로 손쉽게 피할 수 있어요. 저도 더블 점프 많이 해봤는데 이게 텔포랑은 느낌이 많이 달라서 아리가리 하다가 이제 막 빗 맞을 수도 있어가지고 그런 게 싫었고요. 딱딱 끊기는 느낌 좋아하시면은 텔포 좋을 거예요. 제가 잘 피한 팁 알려드릴게요. 저는 보통 이렇게 위아래로 피합니다. 그럼 위아래로 피하면 움직임이 엄청 줄어요. 좌우로 살짝, 밑으로 살짝, 위아래, 위아래 이렇게 하면 죽질 않습니다. 빨티비 레이저겠죠? 몸박, 레이저, 몸박, 레이저 번갈아 가면서 싸워요. 패에서도 비숍은 요 아예 패턴이 없는 거랑 똑같아요. 쿨이 딱딱 돌아서 힐도 되고, 그래서 비숍은 물약 쓸 때 에이치피 볼 필요가 거의 없어요. 엠피만 좀 보면 돼요. 이제 몸박이겠죠? 여기 그냥 가만히 있으면 됩니다. 생각보다 할만하죠? 여기서 기다리고 가운데 깨졌죠? 일, 사, 죽을 일이 진짜 거의 없죠. 한 달 만에 하는 거거든요. 한 두 달? 넘었을 것 같은데. 아닌가? <laughs> 하여튼 벌써 안 다닌 지 꽤 됐어요. 정말 오래됐는데 할만합니다. 저도 할만하다는 거는 대부분의 일반인들도 잘 할 수 있다는 얘기겠죠. 자, 여기서 위치가 안 좋아, 운이 안 좋아, 죽을 수도 있어. 다행이네요. 여기서 이게 칼 썼으면 그냥 죽는 건데. 오! 이렇게 반응 속도가 느려도 충분히 할 수 있습니다. 자, 이때 어떻게 하라 했죠? 위, 아래. 위, 아래. 아, 이건 뭐 이렇게 하면 안 죽어요. 절대 안 죽어. 잘 믿으셔야 합니다. <laughs> 이렇게 아래, 위, 아래. 빠지면서도 비숍이라면 가능합니다. 힐이 되잖아요. 그쵸? 아, 나의 사십 초 정도 뒤에 들어갈 거예요. 잠깐만, 맞아버렸어. 해도가 나갔어. 자, 이제 슬슬 삼 분 프레이로 올려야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삼 분 프레이 드디어 넘어갑니다. 좋아요. 아, 리브라가 곧 꺼져. 핵심 딜 다 들어갔습니다. 할 수 있을 것인지 저도 확신이 없습니다. 아, 안 될 것 같은데.
아, 이렇게 삼 패에서 좀 부족했네요. 이제 자꾸 욕심이 나니까 좀 마음이 조급해졌던 것 같아요. 극딜을 다 돌리고 안전하게 준비가 된 상태에서 삼 패 들어가면 괜찮을 것 같은데 미리 프레이 올리고 아마 리브라만 좀 더 지속이 됐어도 괜찮았을 것 같은데 이 패에서 극딜을 나눠 쓰려다 보니까 삑사리가 난 것 같아요. 노블 스킬이 있거나 극딜을 종합해서 하거나 하면은 충분히 육천만도 하루씩 솔플 가능할 것 같아요. 이게 좀 아쉽긴 했는데 이렇게 피드백도 있어야 앞으로 발전하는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뭐야, 안드로이드를 안 꼈네? <laughs> 더 심한 거잖아요, 그쵸? 말이 안 돼. 이거 이럴 수 없는 거야. 아, 나 진짜 어이가 없었어. <laughs> 이거 심장이 지금 작동이 안 한 상태였잖아. <laughs> 이러면 안 돼. 육천만으로도 충분히 할 수 있다. 그런 걸 제가 말씀드리고 싶었어요. 일단 오늘의 영상에서 본 비숍의 장점은 첫 번째, 보스에서 직사기 제외하고 체력 비례 데미지에서 힐 스킬이 굉장히 유용하다. 시드 같은 경우에서는 골렘 땅찍 그것뿐만 아니라 즉사 위험을 많이 낮춰주고 힐도 될 뿐더러 그다음에 그 시계 패턴이라고 하나요? 폭탄 패턴. 폭탄 패턴을 그냥 씹어버립니다. 폭탄 패턴을 대놓고 저격하는 스킬 같아요. 제가 봤을 때는. 그래서 파티원뿐만 아니라 솔플 할 때도 해방캐 할 때도 생존 안정성을 굉장히 높여주고요. 그 다음에 장점으로 보자면 딜 압축이 잘 돼 있어요. 아까 제가 했던 것처럼 좀 Divine Punishment가 원래는 좀 더 길었던 것 같은데 예전에 이제 압축을 해줬거든요. 그래서 좀 타이트한 시간 안에 bind 내에서도 십 초 내에서도 충분히 극딜 넣을 수 있어요. 그리고 해도. 해도도 데카를 한번 막아주니까 극딜 손실 딜하다가 돌연사할 위험도 많이 줄어들고요. 음. 그리고 Holy Fountain, 쓸만한 fountain으로도 출시가 되긴 했죠. 여기 특히 루시드 가운데에 쿨마다 꽂아두면 회복할 때 굉장히 유용하다. 이거 같이 볼 수 있었어요. 근데 이제 대부분의 유저분들은 길드도 들어가시고 노블 스킬도 쓰시고 저처럼 <laughs> 안드로이드를 빼먹는 커다란 일은 하지 않을 테니까. 그렇네. 사 점, 지금 원래 아까 사 점 차이가 좀 있긴 했는데 전투력이 육백만이나 차이가 나요. 말이 안 돼. <laughs> 대부분의 사만 이상의 해방 준비하시는 분들이라면 아실 수 있다. 그렇게 말씀드리고 싶어요. 다음에 제가 조금 더 보강하면은 충분히 잘할 수 있을 것 같아서 일단 오늘 비숍 보스에서 생존기가 어떻게 좋은지, 루시드에서 장점이 뭔지 같이 봤고요. 앞으로도 제가 다른 보스들에서도 비숍의 유용성을 보여드리고 싶어요. 뭐 꼭 고저분뿐만 아니라 적당하게 일반 사람들이 즐기기에도 좋은 캐릭터, 텔레포트의 거부감만 없다면. 그래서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할 거고요. 정말 다음번 혹시 원하시는 보스나 다른 것도 할 수 있으니까 궁금한 거, 알고 싶던 거 댓글 주시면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옹튜브였습니다.